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어떻다, 하루의 변동성이 어떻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위아래 막 움직이죠. 그럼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들? 종목이 개별 종목, 개별 장세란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음, 차트가 만들어지고 난 뒤에 종목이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차트가 안 만들어지면 종목이 안 움직여요. 근데 여러분들은 항상 예를 들면 이렇죠. 뭐 주린이든 일반이든 여러분들은 이렇게 눌림일 때 맨날 매수를 들어가는 거죠. 매수, 매수, 매수. 살 때마다 계속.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주가는 빠지고 수익 실현 매도하면 주가는 위로 올라가고, 이게 뭐냐? 매수 타점, 일명 말하는 급소라고 하거든요. 매수 급소를 모르면 주식이 음, 상승할 때 그 분위기를 타고 한번 방향을 잡으면 그 분위기를 타고 올라가는데 하방을 잡으면 그 분위기 타고 내려온단 말이에요. 쉽게 표현하면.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항상 그 기준점, 급소 자리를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것도 뭐 한 번에 다 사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세 번 이렇게 분할로 산다든지, 아니면 난 다섯 번 살 거다, 이렇게. 나는 정확한 급소를 안다. 그럼 한 번에 다 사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건 어떻다? 주린이분들 하기 힘들고 어느 정도 실력이 되면 한 번에 다, 아니면 두 번에 다 몰아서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경력이 좀 쌓여야 가능한 거예요. 이게 아니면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분할로 사시는 거예요. 수익이 좀 적더라도. 수익이 많은 사람은 어떻게? 한 번에, 두 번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 확률은 어떻다? 여러분들 수익보다는 손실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지지를 보고 항상 지지와 저항을 동시에 보는 거예요. 지지와 저항을 보고 거래량과 오엠에이, 오실레이터, 엠에이씨디 거래량이 붙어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냥 뭐 아무거나 막 들어간다고 수익이 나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시겠죠? 테마도 하루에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움직인단 말이에요. 아침에 십 퍼센트 수익 줬다가, 쉽게 표현하면 잘 봐요. 이렇게 십 퍼센트 줬다가 다시 어떻게 십 퍼센트 뺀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장세라는 거예요. 뭐 대형주가 됐던 중형주가 됐던 소형주가 됐던 아침 수익 줬던 것도 뺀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될 수 있는 한 시가총액 높은 종목 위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시가총액 높은 종목으로. 그럼 그걸 스윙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시가총액 높은 종목은 스윙으로 이렇게.
시가총액 낮은 건 어떻게 됐다? 변동성이 요란하다 이거죠. 이렇게 말고 변동성이 이렇게 요란하다는 얘기예요. 변동성이 요란하다는 얘기는 어떻다? 그만큼 대처 능력이 빨라야 돼요. 손이, 쉽게 말하면 손이, 마우스 손이든 핸드폰이든 컴퓨터든 손이 빨라야 된다는 얘기예요. 순식간에 움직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상한가 갔다가 문 닫아버리기 때문에. 이해가시겠죠? 그만큼 변동성이 요란하다는 얘기예요. 이 지금 장세는. 그럼 예를 들어서 잘 봐요. 종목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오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짜리 유료방에 가시던 제 유료방에 오시던 종목은 다 거기서 거기야. 쉽게 말하면 도찌겠지. 그냥 음, 어, 한 끗, 쉽게 말하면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종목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다 똑같아요. 비싼 데 간다고 해서 어떻게 된다? 수익이 많이 난다? 아, 그건 여러분들 그냥 오산이에요. 오산. 적게 간다고 수익이 안 난다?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이해가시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왕이면 금액을 크게 주고 수익이 도찌 나느냐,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비를 소수 내고 수익을 극대화시키느냐. 그럼 여러분 일 번을 선택하겠어요? 이 번을 선택하겠어요? 당연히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된다? 이 번을 선택해야죠. 왜냐, 하루에 변동성이 위아래 움직이는데 똑같은 원리예요. 얘네들이 유료방에 있는 애들이 수익을 크게 난다고, 잘 봐요. 그래도 수익 나봤자 뭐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수익밖에 안 나요. 많이 나면 오 퍼센트. 이 범위 안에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한 종목 어떻다? 최소 못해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상한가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초보도 아니고 이 방, 저 방, 여러 방을 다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맞죠? 다 가보셨으면 어떻게 된다? 당연히 어디에 와야 된다? 박스테파노 브이아이피 방에 오셔서 수익을 극대화낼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배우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항상 궁금한 거, 여러분들은 수익을 먼저 생각 안 하잖아요. 항상 이렇게 생각하잖아. 아, 브이아이피 가면 가입비가 얼마 할까? 얼마 할까? 이거 먼저 생각하시잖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비싼 데 간다고 해서 어떻다? 수익을 많이 준다? 그것도 절대 아니에요. 죽었다 깨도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된다? 최대한 여러분들의 회비를 최대한 적게 내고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낼 수 있는 방을 찾아내셔야 되는 거야.
이해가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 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박스테파노 유튜브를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전화번호가 있고 밑에 일 대일 채팅방이 있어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서 뭐 두 개 다 해도 상관없고 선택을 하셔서 저한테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돼요. 여러분들 가입을 하고 싶으면 또 궁금하신 거, 아, 가입비는 얼마? 이렇게 생각하시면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다 디테일하게 설명을 다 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얼마에 매수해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고 그 종목을 다 설명을 해드려요. 일일이 제가 리뷰를 다 해드린다는 얘기예요. 종목을. 이해가시겠죠? 그러면 반대로 또 한번 가볼게요. 도대체 회원비가 얼마길래? 여러분 생각하면 오십만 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런 거 아니에요. 저는 어떻다? 여러분에게 하루에 사천 원 커피값 기준으로 해서 한 달에 어떻게 십이만 원에 여러분들 브이아이피방에 모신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하고 한 달에 그 수익을 열 배, 백 배 수익을 낸단 말이에요. 그 금액을. 그 회원비의 열 배, 백 배, 스무 배. 이해가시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하, 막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오백만 원짜리 방에 가면 수익을 많이 주나? 아, 절대 안 줘요. 똑같아. 쟤한테 제가 나가는 종목이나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짜리 이렇게 나가는 종목이나 다 똑같단 말이에요. 종목이. 결국은 유료 사이트에서 나가는 종목들은 다 비슷비슷해. 왜냐? 보는 시각이 다 똑같기 때문에 차트 보고 수급 보고 뭔지 아시죠? 그 다음 뭐 볼린저 밴드 보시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 거래대금 보는 기준은 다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차이 나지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근데 금액이 어떻다? 하늘과 땅 차이란 얘기예요. 여러분한테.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잘 보세요. 이 종목이 뭔가 디테일하게 한번 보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올려드렸던 종목인데 다시 지우고, 자, 잘 보세요. 이 종목은 코드 번호 일구육칠공공 웹스라는 종목이에요. 웹스. 웹스라는 종목이에요. 그럼 웹스라는 종목은 어떻게 된다? 여러분 눈에 확 보이셔야 되는 거야. 자, 볼린저 밴드 상단 리뷰를 짧게 해드릴게요. 상단과 하단이 있어요. 볼린저 밴드. 그럼 여기 이십일선 중심선이 있어요. 여기 이십일선이라고 중심선, 중심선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중심선을 타면 여러분 어떻게 분할로 사시는 거야. 딴 거 없어요. 분할로 사시는 거야. 분할로 사시고 거래량이 어떻게 된다? <clears throat> 잘 보세요. 이 오엠에이라는 게 거래량 오엠에이란 말이에요.
이 오엠에이를 넘어서는지 안 넘어서는지 타점을 보는 거예요. 이 오엠에이가 넘어섰을 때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되는 거야. 그럼 어느 타점 매수 타점이다? 이렇게 삼 일 눌림 나왔을 때 어떻게? 이십일선 지지받는 거 보고 매수 타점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럴 때. 그럼 밑으로 내려와서 오엠에이 상승, 거래량 어떻게 돼요? 완전히 바닥이죠. 이렇게 바닥일 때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막 이럴 때 막 밴드 밖에 나가고 막 내려올 때 막 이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요 타점 사시는 거라고요. 사시고 어떻게 된다? oscillator라고 있어요. 그 지표 다 찾아보면 나오니까 oscillator가 양봉으로 바뀌고 엠에이씨디가 양봉으로 바뀌고 밑에 보이시죠? 거래대금이 바닥이어야 된다. 막 이렇게 바닥. 한번 이렇게 거래대금 터진 종목은요, 여러분들 수급이 붙어 있다는 얘기예요. 거래대금이. 이 나머지 볼 필요도 없어요. 거래대금이 붙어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렇게 바람만 불만 날아갈 수 있는 거래대금이 딱 떨어졌을 때 이때 매수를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수익, 수익 이렇게 오늘 어떻게 한다? 상한가 이렇게 수익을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탁 터지면서 내일은 거래량이 어떻게 되겠어요? 더 붙으면 어떻게 된다? 더 어떻게 위로 슈팅을 쏘겠죠. 오늘 거래대금 터진 것보다 밑에 터지죠. 이렇게. 그럼 야는 어떻게 된다? 아침 갭 떴다가 갭 떴다가 음봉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이해가시겠죠? 항상 볼 때 어떻게 뭘 먼저 봐라? 월봉. 월봉에 봐봐요. 지금 차트가 살아나요? 죽었어요? 월봉에서. 샛별형 떴죠. 지금 살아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월봉. 그럼 야는 어디까지 올라간다? 눌림을 받으면서 여러분들 보세요. 눌림을 받으면서 어디까지 올라간다? 만 구백 원. 지금 칠천 원이죠. 여기서부터 삼천 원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대략 한 오십 퍼센트 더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오십 퍼센트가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차트가 항상 이렇게 올라가면 눌림을 받고 상승을 파동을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래량이 더 붙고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만 더 붙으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위로 쏘아 올린다. 이해가시겠죠? 간단해요, 여러분들. 항상 월봉 먼저 보시고 주봉 보시고 일봉 보시고 이렇게. 그럼 오늘 이렇게 상한가 드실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간단한 원리예요. 요 구간이 뭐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매집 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걸 주봉으로 가잖아요. 그럼 요렇게 주봉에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눌림이 내려오잖아요. 내려왔을 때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수 타점 되는 거야. 이해가시겠죠? 항상 월봉과 월봉과 주봉과 일봉을 항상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안 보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보셔야지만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지금 왜냐하면 개별 장세이기 때문에 수익을 줄 때 챙겨놔야 돼요. 내일 약 갭 떠서 위로 올라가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된다? 수익 챙기고 눌림 받으면 다시 어떻게 밑에서 잡으셔서 수익을 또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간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만 구백 원, 만 천 원 잡으시면 돼요. 만 천 원까지 올라갈 거니까 만 천 원까지 눌림을 받고 수익 실현하고 눌림 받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방향을 위로 방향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냥 막 가는 게 아니고 흐름을 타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흐름을 타고. 뭐 흐름을 타고 올라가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항상 월봉, 주봉, 일봉을 동시에 보셔라. 항상. 이해가시겠죠? 이 종목은 웹스였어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금요일날 사셔서 월요일날, 오늘이죠. 화요일날 내일 수익 실현하고 눌림 받고 다시 추세 상승으로 위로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항상 추세를 살아있는 종목 추세가 타고 올라간다고요. 이해가시겠죠? 예, 추세 바닥 눌린 거는 기다리는 거예요. 항상 기다렸다가 어떻게 추세 타고 올라와서 횡보할 때 항상 어떻게 여러분들 팁을 드리면 이런 횡보할 때 매집을 하는 거예요. 횡보할 때 매수하는 거예요. 그럼 기다리면 이렇게 상한가 두 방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해가시겠죠? 네, 여기까지 올려드리고 또 다른 종목 짧게 짧게 올려드리려 했는데 길어졌네요. 네, 짧게 짧게 올려드릴게요. 네, 좋아요, 구독, 알람, 그 다음에 궁금한 사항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자 남겨두시고 되고, 일 대일 카톡방에 문의사항 남겨놓으셔도 됩니다.